안녕하세요, 가마솥아재입니다. 오늘은 이 등갈비 먹고 싶어서 등갈비 사왔습니다. 이 뒤에 고기도 두툼하니 붙어 가지고 좀 먹을 게 많을 것 같아요. 얘를 꼽아가 오늘도 변함없이 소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기를 한번 올려봅시다. 어우, 숯도 엄청 잘 자랐다. 들어가 소금만 뿌리가 노릇하게 한번 구워 봅시다. 와, 이리가 뭐 고기 굽는 거잖아.
막혀. 오, 너무 막혀.
요 뒤집어 볼까, 얘?
네.
자, 얘부터. 어휴. 자, 좀 익었나? 우와. <laughs> 때깔 완전히 말 그대로 때깔 기가 막힙니다. 우후후후. 우. 우와. 오. 우와. 요렇게 세워서 좀 구웁시다. 나란히 나란히 서 있으시오. 요렇게. 우와.
그렇게 좀
와, 딱 돼지 한 마리는 한 마리. 어? 이게 한 마리에 뭐 1점 몇 킬로? 그러니까 2점 몇 킬로 밖에 안 나온대요. 돼지 한 마리에.
그래?
그래서 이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다 그러더라고. 자, 좀 익었나 봅시다. 우, 기가 막히게 익었는데.
익었다.
우, 이야, 또 얘네들도 좀 익혀야 되는데. 서로 기대 있을라나?
응, 그러면
됐다. 좋습니다. 요우, 이건 뭐 완전히 소금구이 지대로죠?
맛있겠다.
자, 고기를 좀 잘라 봅시다. 너무 뜨거워 가지고 장갑을 한 개 끼워야 되겠어. 이렇게 막 만져도 됩니다. 오, 이야, 기가 막혀 보네요. 자, 잘라 주겠습니다.
화력이 대단하다.
해놔서 이거 수분 다 빠졌고 익었다, 야.
익었어?
이래가지고 조금 배고프다. 이거 몇 안쪽에. 괜찮지. 냄새는 완전히 뭐 기가 막히네. 와,
고소한 냄새.
자, 우와, 때깔 좋지요? 우, 조금만 더 굽어서 먹읍시다. 다시.
좋았지.
자,
음.
와우.
아니, 이게 영상보다 실물이 더 맛있어 보인다.
근데 영상은 좀 한계가 있지.
영상에는 맛있어 안 보여.
그렇다고 이거 뭐 고기 한계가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영상에서는 한계점이 있습니다. 자, 이것.
익었어?
자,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맛있어.
간은 맞아.
간을 아무것도 안 찍어도 돼.
아까 소금 뿌렸는데 간이 맞아.
소금 뿌려가지고 소금 간이 딱 됐어. 오, 와.
다 익었네.
응?
다 익었어.
다 익었어, 다 익었어.
어.
이제 먹자. 좀 큰 거 드릴까?
아니, 작은 거 주세요, 작은 거.
작은 거 이거.
응, 작은 거.
자, 해야 돼요.
응, 다 익었어. 어머, 맛있다. 아이고,
너무 맛있지? 와, 이거 끝내주네.
맛있다. 우와, 생각보다 맛있다. 도 딱 맞아.
자, 기념사진 한번 찍읍시다.
네.
우와, 우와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. <laughs> 드디어 오늘 일주일에 한 번씩 술 먹기로 했는데, 일주일에 한 번씩 먹기로 했는데 오늘이 또 그날입니다. 일주일에 한 번 돌아오는 날. 나이가 드니까 술도 좀 줄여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오늘 소맥을 한 잔 진하게 한 잔 하겠습니다.
괜찮아. 좀 더 익혀도 돼.
자, 아, 이거 할 때마다 미끄러워서 안 따져. 와, 씨, 소주 너무 많이 따라하는 것 같은데.
괜찮아. 맥주를 너희만큼 넣고 나머지 그거 캔에 거 내가 먹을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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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다.
우와, 오, 아, 지게삐네.
캔에 거 내가 먹을게.
<laughs> 아, 이거 혼자 다 먹어도 먹을 것도 없겠다. 응?
혼자.
뼈가 뭐 3분의 1이라. 자, 자,
이 맥주는 내가 먹을게. 잠깐만.
Cheers! 철수!
어우, 차.
그렇게 안 찬데?
어우, 차, 차.
차야지 뭐.
차.
시원해야지 되지, 이 사람아.
이거.
육즙이 살아있어.
잘 익었다.
맛있지? 와. 지금까지 고기 먹은 것 중에 최고 맛있는 것 같다. 응?
한 번씩 가끔 구워 먹어야 되겠다.
그래. 둘이서 한 6만원 정도 사면은 막 티 내겠는데?
그러면 실컷 먹겠다.
<clears throat> 이걸 뭐 삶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삶아내는 것보다 이거 그냥, 이거 그대로 굽는 게 훨씬 더 맛이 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구웠습니다.
근데 후추를 좀 뿌려도 맛있겠다.
후추는 불에 타면 그렇게 좋진 않잖아.
좋지 않다 그러지. 담백하니 괜찮네.
기름기도 많이 없고.
근데 잘 구웠어, 그지? 타지도 않고. 타지도 않고. 어떻게 이렇게 잘 나 잘 먹었, 깔끔하게 먹었지.
와, 발골 제대로 해놨네. 그렇게 먹어야지. 나는 대충 먹을게.
타지도 않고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.
고기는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야지 맛있는 거예요.
뜨겁지?
별로 뜨거운 줄도 모르겠고 맛있어. 아, 진짜 끝내준다.
또 봐요.
이것도 너무 길게 찍으면은 또 지루하시니까 요거 한 개만 더 먹고 요거 딱 마시고 또 다음에 또 깔끔하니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그래. 그래.
이거 봐.
아, 그렇다.
저글저글.
그래, 그래.
기가 막히지. 짠! Cheers! 뜯어볼게요. 다음에 봬요. 다음에.